지나가던 길 향수 냄새, 전 연인이 생각난다? 길을 가던 중 맡은 냄새로 인해 옛날 기억이 떠올랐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다른 감각과는 다르게 후각은 특별한 기억과 감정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후각은 다른 특수 감각과 다르게 감각 중추라는 다리를 거치지 않고 바로 편도체와 해마, 그리고 안와전두피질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냄새를 맡게 되면 편도체와 해마, 안와전두피질로 정보가 전달되고, 이때 편도체에서는 감정, 해마에서는 기억, 안와전두피질에서는 그 상황을 인지하게 되죠. 따라서 어떤 냄새를 맡을 때 그 상황의 감정을 느끼고 기억하며 그 상황이 어떠했다라는 것으로 인지하게 됩니다. 좋은 향을 내던 전 연인과 그 향을 맡은 날 헤어졌다면 언젠가 그 향을 다시 맡게 될 때 슬프거나 화나는 감정 혹은 전 연인 생각이 나겠죠? 이것을 프루스트 효과라고 말합니다. 기억이 잘 나지 않는 환자들 혹은 치매 환자들에게도 프루스트 효과로 옛 기억을 떠올리고 기분 좋은 감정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향수를 뿌릴 때 그냥 향이 아니라 감정 버튼이라고 생각해보세요. 혹시 당신을 기억할 수 있게 하는 향은 어떤 향이 있나요? 앞으로도 최신 의학 뉴스 짧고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